월요일 아침이 밝았고 톰 소여는 비참한 기분으로 깨어났습니다. 월요일 아침은 항상 그랬습니다. 월요일은 학교에서 또 한 주를 천천히 고통 속에 보내야 하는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일반적으로 휴일 없이 계속되는 날이 더 나았을 거라고 생각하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휴일이 오히려 다시 속박과 굴레로 돌아가는 것을 더 견딜 수 없게 만들었으니까요. 톰은 누워서 생각에 잠겼습니다. 곧 자신이 아팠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학교에 가지 않아도 될 테니까요. 막연한 가능성이 떠올랐습니다. 그는 자신의 몸 상태를 점검했습니다. 아무 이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점검했더니 이번에는 복통 증상이 느껴지는 듯 했습니다. 그는 약간의 희망을 품고 복통을 키워보려고 노력했지만 곧 증상은 희미해지더니 완전히 사라져버렸습니다. 더 깊이 고민하던 중 그는 상악앞니 하나가 흔들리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운이 좋았습니다. 그는 출발 신호라며 신음소리를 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상태로 이 일을 재개하면 이모가 이를 뽑아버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것은 분명 아플 것이므로 이 계획은 보류하기로 했습니다. 다른 아이디어를 찾던 그는 어느 날 의사가 특정 증상이 손가락을 잃게 만들 수도 있다고 말했던 것을 떠올렸습니다. 그는 열정적으로 아픈 발가락을 이불 밖으로 꺼내 확인했지만 필요한 증상을 몰랐습니다. 하지만 그냥 시도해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며 열심히 신음소리를 냈습니다. 그러나 시드는 전혀 반응하지 않고 잠들어 있었습니다. 톰은 더 크게 신음소리를 냈고 발가락에 통증이 느껴지는 척했습니다. 여전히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그는 힘겹게 신음소리를 내며 점점 더 실감나는 소리를 만들어냈습니다. 마침내 그는 시드를 깨웠고 시드는 깜짝 놀라며 톰의 상태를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톰은 고통스러운 신음소리를 내며 자신이 용서한다고 말했고 시드는 패닉 상태로 이모를 부르러 내려갔습니다. 톰은 이제 상상 속 고통을 진짜처럼 느끼며 신음소리를 냈고 이모와 메리가 그의 방으로 급히 올라왔습니다. 톰은 발가락이 썩어가는 것 같다고 말했지만 이모는 이를 우스꽝스럽게 여겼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톰의 치아 문제를 알아차렸고 치아를 뽑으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톰은 치아가 더 이상 아프지 않다고 주장했지만 이모는 단호했습니다. 이 상황은 톰이 학교에 가지 않기 위한 얄팍한 시도를 이모에게 들키는 장면으로 끝났습니다. 오, 그래, 넌 그렇지 않구나. 그러니까 이 모든 소란은 네가 학교에 가지 않고 낚시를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어. 톰, 내가 너를 이렇게 사랑하는데 너는 어떻게든 내 마음을 너의 말도 안 되는 행동으로 부수려고 애쓰는 것 같구나. 이 시점에서 치과 도구가 준비되었습니다. 부인은 비단실의 한쪽 끝을 톰의 이빨에 고리로 묶고 다른 한쪽 끝은 침대 기둥에 묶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녀는 불덩어리를 잡고 갑자기 그것을 소년의 얼굴 가까이에 들이밀었습니다. 이제 이빨은 침대 기둥에 매달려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시련에는 보상이 따르는 법입니다. 톰이 아침 식사 후 학교로 걸어갈 때 그는 만나는 모든 소년들의 부러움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의 위쪽 치아에 생긴 틈으로 인해 그는 새로운 멋진 방식으로 침을 뱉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 특별한 시범에 흥미를 보인 아이들 부리를 모았고 지금까지 손가락을 베어 주목받던 한 소년은 갑자기 따르는 무리를 잃고 영광을 빼앗겼습니다. 그는 낙담하여 톰 소여처럼 침을 뱉는 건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말했지만 다른 소년이 신포도 라고 소리쳤고 그는 패배한 영웅처럼 떠나갔습니다. 곧 톰은 마을의 어린 추방자 하클베리 핀을 만났습니다. 하클베리는 마을의 술주정뱅이의 아들이었습니다. 하클베리는 마을의 모든 어머니들에게 철저히 미움과 두려움의 대상이었는데 그 이유는 그가 게으르고 무법적이며 저속하고 나쁜 아이였기 때문입니다.
또한 마을 아이들 모두가 그를 숭배하며 그의 금지된 사회에 끌렸고 자신들이 그와 같기를 바라며 감히 그렇게 될 용기를 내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톰 역시 다른 존경받는 소년들처럼 하클베리의 화려한 추방자 상태를 부러워했고 하클베리와 놀지 말라는 엄격한 명령을 받았지만 틈날 때마다 그와 놀았습니다. 하클베리는 항상 성인 남성들의 낡은 옷을 입고 다녔습니다. 그 옷들은 항상 누더기 상태로 펄럭였습니다. 그의 모자는 찢어진 커다란 폐허였고 테두리에는 초승달 모양의 구멍이 뚫려 있었습니다. 그가 코트를 입을 때 코트는 거의 발뒤꿈치까지 내려왔으며 뒷부분 단추는 등에 멀리 떨어져 달려 있었습니다. 그의 바지는 단 한 개의 멜빵으로 지탱되었고 엉덩이 부분은 텅 비어 축 늘어졌으며 바지의 가장자리에는 술이 달려 있었습니다. 바지가 말려 올라가지 않으면 길에 끌리곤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톰과 하클베리의 대조적인 삶과 톰이 어른들 몰래 하클베리와 우정을 나누는 모습에서 나타나는 유머와 반항적인 매력을 보여줍니다. 하클베리는 어린 시절의 자유와 규칙에 대한 반항을 상징하며 톰의 모험심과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하클베리는 자기 마음대로 왔다 갔다 했다. 날씨가 좋으면 문간에서 잠을 자고 비가 오면 빈 돼지우리에서 잠을 잤다. 그는 학교나 교회에 갈 필요도 없었고 누구에게 복종할 필요도 없었다. 낚시나 수영을 하고 싶을 때 마음껏 탈 수 있었고 싸움도 아무런 제재 없이 즐길 수 있었다. 밤늦게까지 깨어있을 수 있었으며 봄에는 맨 먼저 맨발로 다니기 시작했고 가을에는 마지막까지 신발을 신지 않았다. 씻거나 깨끗한 옷을 입을 필요도 없었으며 욕설도 능숙하게 할 줄 알았다. 한마디로 인생을 즐기는 데 필요한 모든 조건을 갖추고 있었다. 세인트 피터스버그에 억눌리고 답답한 모든 소년들은 하클베리를 부러워했다. 톰이 이 로맨틱한 아웃사이더에게 인사했다.
하클베리 안녕.
안녕. 네가 해보고 괜찮은지 봐.
그게 뭐야?
죽은 고양이.
허크, 좀 보여줘. 와, 꽤 딱딱하네. 어디서 났어?
어떤 애한테 샀어?
뭘 줬는데?
파란 표 하나랑 도살장에서 가져온 방광.
근데 죽은 고양이는 뭐에 좋지?
뭐에 좋냐고? 사마귀 치료에 좋아.
정말? 그렇구나. 그런데 내가 더 좋은 방법을 알아.
에이, 아니겠지. 뭔데?
스펑크 워터야.
스펑크 워터? 난 그런 건 신경도 안 써.
왜? 해봤어?
누가 그렇게 말하더라고. 밥 테너가 제프 대처에게 말했고, 제프가 조니 베이커한테 말했고, 조니가 짐 홀리스한테 말했고, 지미 벤 로저스한테 말했고, 벤이 흑인에게 말했고, 흑인이 나한테 말했어. 이제 알겠지?
그래서 어쩌라고? 다들 거짓말하잖아. 흑인 빼고 걔는 몰라. 근데 내가 아는 흑인 중에 거짓말 안 하는 애 본 적 없어. 참나. 이제 밥테너가 어떻게 했는지 말해봐.
그냥 썩은 나무 둥치에 고인 빗물에 손을 담갔어.
낮에?
물론이지.
나무 둥치 쪽을 보면서?
응, 그런 것 같아.
뭔가 말했어?
잘 모르겠어. 말하지 않았을 것 같아.
하, 그렇게 사마귀를 치료하려고 스펑크 워터를 쓰다니. 완전 멍청한 방법이야. 그건 아무 소용도 없지. 제대로 하려면 한밤중에 혼자 숲속으로 가서 스펑크 워터가 있는 나무 둥치를 찾아야 해. 자정이 딱 되면 나무 둥치를 등지고 손을 꽉 밀어넣은 다음 이렇게 주문을 외워야 해. 보리, 보리, 인디언 밀가루 껍질, 스펑크 워터, 스펑크 워터. 이 사마귀를 가져가라. 그리고 눈을 감고 빠르게 열한 걸음을 걸은 다음 세 번 돌아서 집으로 가는 거야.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고, 말하면 주문이 깨지니까.
그럴듯하네. 근데 밥 테너는 그런 식으로 안 했을 거야.
당연하지. 밥테너는 이 마을에서 사마귀가 제일 많은 애거든. 스펑크 워터 제대로 쓸 줄 알았으면 사마귀 하나도 없었겠지.
톰과 하클베리는 이렇게 죽은 고양이와 스펑크 워터에 대해 이야기하며 서로의 미신과 신념을 비교하고 있었다.
난 내 손에서 사마귀를 수천 개나 없앤 적이 있어. 개구리랑 놀다 보니까 늘 사마귀가 많아지더라고. 가끔은 콩으로 없애기도 해.
맞아. 콩도 좋아. 나도 해본 적 있어.
그래? 너는 어떻게 했는데?
콩을 반으로 갈라. 그리고 사마귀를 조금 잘라서 피를 내. 피를 콩 한쪽에 묻히고 자정쯤에 교차로에서 구덩이를 파고 묻어. 달이 안 보이는 어두운 밤에 말이야. 그리고 나머지 콩은 불태워. 피가 묻은 그 콩 조각이 나머지 조각을 계속 끌어당기려고 해서 사마귀를 끌어당겨서 떨어뜨리는 데 도움이 돼. 그러면 곧 사마귀가 떨어져.
그래, 그거야. 정확해.
근데 묻을 때 콩아 내려가라. 사마귀야 떨어져라. 다시는 나를 괴롭히지 마라. 라고 말하면 더 좋아. 조 하퍼가 그렇게 해. 그리고 그 애는 쿠운빌 근처까지 가보기도 했고 여기저기 많이 다녀봤어. 근데 있지. 죽은 고양이로는 어떻게 치료하니?
음, 고양이를 가지고 한밤중에 묘지에 가. 거기서 악한 사람이 묻힌 무덤 옆에 있어야 해. 자정쯤이 되면 악마가 오거나 두세 명쯤 올 수도 있어. 근데 그들을 볼 수는 없고 바람 소리 같은 게 들리거나 말을 하는 소리가 들릴 수도 있어. 그리고 그들이 그 사람을 데려갈 때 고양이를 그들 뒤로 던지고 이렇게 말해. 악마는 시체를 따르고 고양이는 악마를 따르고 사마귀는 고양이를 따라가라. 이제 끝이야. 그러면 어떤 사마귀든 떨어질 거야.
그럴싸하네. 그거 해본 적 있어? 허크?
아니, 근데 올드마더 홉킨스가 그렇게 말했어.
응, 그렇다면 사실일지도 모르겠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그녀가 마녀라고 하거든.
있지, 톰. 난 그녀가 마녀라는 걸 알아. 그녀가 우리 아빠를 마법으로 해쳤다고 했어. 우리 아빠도 직접 말했거든. 어느 날 아빠가 가다가 그녀가 마법을 거는 걸 봤대. 그래서 돌을 집어들었는데 그녀가 피하지 않았다면 맞았을 거래. 그날 밤에 우리 아빠가 술에 취해 창고에서 떨어져서 팔이 부러졌어.
어머, 그거 끔찍하네. 근데 아빠는 그녀가 마법을 걸었다는 걸 어떻게 알았대?
아, 우리 아빠는 그런 걸 알아내는데 귀신이야. 아빠 말로는 계속 뚫어지게 쳐다보면 마법을 거는 거래. 특히 중얼거리면. 왜냐하면 중얼거리는 건 주기도문을 거꾸로 말하고 있는 거라나 봐.
이봐, 허키. 오늘 밤 고양이 시험해 볼 거야?
아마 오늘 밤에 호스 윌리엄스를 데리러 올 거야.
근데 그를 토요일에 묻었잖아. 토요일 밤에 데려가지 않았어?
이게 무슨 소리야? 어떻게 그들의 주문이 자정전에 작동하겠어? 그리고 그게 일요일인데 악마들은 일요일에는 많이 돌아다니지 않는다고 생각해.
그건 생각 못했네. 맞는 말이야. 나도 같이 가도 돼?
물론이지. 겁먹지 않는다면 말이야.
겁먹다니. 말도 안 돼. 너 고양이 울음소리 낼 거야?
응. 그리고 내가 기회가 되면 다시 울어줘. 지난번엔 내가 날 계속 울게 해서 헤이즈가 돌을 던졌잖아. 저 고양이 좀 치워 라고 말하고. 그래서 난 그의 창문에 벽돌을 던졌어. 근데 이건 비밀이야.
알았어. 말 안 할게. 지난번엔 고양이 울음소리를 낼 수 없었어. 이모가 날 지켜보고 있었거든. 이번엔 울어볼게. 이봐, 저건 뭐야?
그냥 진드기야.
그거 어디서 났어?
숲에서.
그거 얼마면 살 수 있어?
모르겠어. 팔고 싶지 않아.
좋아, 그거 엄청 작은 진드기네.
아, 누구나 자기 것이 아닌 진드기를 비난할 수 있지. 난 이게 만족스러워. 나한테는 충분히 좋은 진드기야.
쉬, 진드기는 많잖아. 내가 원하면 천 마리도 가질 수 있어.
그래. 그럼 왜 안 가지는 거야? 넌 못 가진다는 걸 잘 알잖아. 이건 꽤 이른 진드기야. 올해 처음 본 진드기 같아.
이봐, 허크. 내 이빨이랑 바꿀래?
한번 보자.
톰은 종이 한 장을 꺼내 조심스럽게 풀었다. 허클베리는 그걸 갈망스럽게 바라봤다. 유혹은 매우 강렬했다. 마침내 그는 말했다.
진짜야?
톰은 입술을 들어올려 빈 공간을 보여줬다.
좋아, 거래하자.
허클베리는 말했다. 톰은 그 진드기를 핀치버그의 감옥 역할을 하던 퍼커션 캡 상자에 넣었다. 두 소년은 헤어졌고 둘 다 자신이 더 부자가 되었다고 느꼈다. 톰이 작은 외딴 프레임 학교에 도착했을 때 그는 씩씩하게 들어갔다. 그는 모자를 걸고 사업적인 태도로 자신의 자리에 몸을 던졌다. 높은 자리에 큰 팔걸이 의자에 앉아 있던 교사는 졸고 있었다. 톰의 등장으로 그는 깨어났다.
토머스 소여,
톰은 자신의 이름이 완전히 불리는 건 문제가 있다는 뜻이라는 걸 알았다.
예, 선생님.
앞으로 나와. 이제 왜 또 늦었는지 말해봐라.
톰은 거짓말에 의지하려 했지만 노란 머리 두 갈래가 사랑의 전기로 그가 알아본 등 뒤로 흘러내리는 것을 보았다. 그리고 그 자리는 교실 여자들 쪽에서 유일하게 빈자리였다. 톰은 즉시 말했다.
허클베리 핀과 이야기했어요.
교사의 맥박이 멈췄다. 그는 어쩔 줄 몰라 하며 바라보았다. 학생들은 이 무모한 소년이 미쳤는지 궁금해했다. 그 말을 오해할 여지는 없었다.
토머스 소여, 내가 들어본 중 가장 충격적인 고백이구나. 이런 죄는 간단한 처벌로는 안 되겠어. 자켓을 벗어라.
선생님의 팔은 지칠 때까지 움직였고 회초리의 양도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
그러고 나서 명령이 떨어졌다.
이제 저기 가서 여자아이들 옆에 앉아라. 그리고 이번 일을 교훈으로 삼아라.
교실을 가득 채운 웃음소리가 소년을 창피하게 만드는 듯 보였지만 사실 그의 반응은 신비로운 짝사랑에 대한 경외심과 행운이 가져다준 떨림 때문이었다. 그는 여자아이들이 앉은 긴 소나무 벤치 끝에 가서 자리에 앉았다. 그러자 그 소년은 고개를 획 돌리며 화난 듯 몸을 멀리 옮겼다. 이 모습에 교실에서는 은밀한 눈짓과 속삭임이 이어졌다. 하지만 톰은 팔을 낮고 긴 책상 위에 올려놓고 조용히 앉아 마치 책에 열중한 것처럼 보였다. 시간이 지나자 사람들의 관심은 점차 그에게서 멀어졌고 교실은 다시 공부 소리로 가득 찼다. 그러다 톰은 몰래 소녀를 힐끔힐끔 보기 시작했다. 그녀는 이를 눈치채고 불만스러운 표정을 지으며 고개를 돌려 등을 보였다. 잠시 후 그녀가 조심스레 다시 돌아봤을 때 그녀 앞에는 복숭아 한 개가 놓여 있었다. 그녀는 복숭아를 밀어냈다. 톰은 조심스럽게 다시 복숭아를 그녀 쪽으로 밀었다. 그녀는 다시 복숭아를 밀어냈지만 이번엔 처음보다는 덜 강하게 거부했다. 톰은 끈기 있게 복숭아를 제자리로 가져다 놓았다. 이번에는 그녀가 그대로 두었다. 톰은 자신의 슬레이트 칠판을 꺼내 글자를 썼다. 받아줘. 내게 더 있어. 소녀는 그를 힐끗 봤지만 아무 반응도 하지 않았다. 이번에는 톰이 슬레이트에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다. 그는 왼손으로 작업을 가렸다. 처음에 소녀는 그의 행동을 무시하려 했지만 점차 호기심을 드러냈다. 그녀는 무심한 척 슬쩍슬쩍 보려고 했지만 톰은 그녀가 보고 있다는 것을 아는 듯 모르는 척하며 작업에 열중했다. 결국 소녀는 참지 못하고 조심스럽게 속삭였다.
보여줘.
톰은 두 개의 박공끝과 굴뚝에서 나선형으로 뿜어져 나오는 연기가 있는 우스꽝스러운 집의 그림을 조금 공개했다. 그러자 소녀는 점점 그림에 흥미를 느끼기 시작했고 다른 모든 것은 잊어버렸다. 그림이 완성되었을 때 그녀는 잠시 바라보더니 속삭였다.
멋지다. 사람도 그려줘.
톰은 집 앞마당에 사람을 그렸는데 그것은 마치 기중기처럼 보였다. 그 사람은 집을 넘어설 정도로 거대했지만 소녀는 까다롭지 않았고 괴물 같은 그림에도 만족하며 속삭였다.
아름다운 사람이야. 이제 날 그려줘.
톰은 모래시계에 꽉 찬 달과 짚으로 된 팔다리를 그리고 손가락 끝에는 커다란 부채를 쥐어주었다. 소녀는 말했다.
너무 멋져. 나도 그림을 그릴 수 있으면 좋겠다.
쉽다. 내가 가르쳐 줄게.
정말? 언제?
점심시간에. 넌 집에 가서 점심 먹어?
내가 남으면 나도 남을게.
좋아, 약속이야. 내 이름이 뭐야?
베키 대처야. 내 이름은? 아, 알아. 너 토머스 소여지.
그게 사람들이 나를 혼낼 때 부르는 이름이야. 내가 착할 때는 나를 톰이라고 불러. 내가 나를 톰이라고 불러줄래?
응.
그때 톰은 칠판에 뭔가를 끄적이기 시작하며 소녀에게 글씨를 숨겼다. 하지만 이번에는 소녀도 주저하지 않았다. 그녀는 보게 해달라고 애원했다. 톰이 말했다.
아, 아무것도 아니야.
보여줘. 응?
아무것도 아니라니까.
정말 보고 싶어. 제발 보여줘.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말할 거잖아.
아니야, 안 그럴 거야. 진짜로 절대 안 그럴게.
영원히 평생 동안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을 거야?
응, 절대 아무한테도 안 말할게. 이제 보여줘.
넌 보고 싶지도 않잖아.
이렇게 나오니까 더 보고 싶다면서. 그녀는 작은 손으로 톰의 손을 잡았고 두 사람은 약간 실랑이를 벌였다. 톰은 진심으로 저항하는 척했지만 점점 손을 미끄러뜨려 결국 글자가 드러났다. I love you 라는 글자를 보고 그녀는 그의 손을 살짝 때렸지만 얼굴이 빨개지고 기분이 좋아 보였다. 그 순간 소녀는 느릿하면서도 운명적인 손길이 자신의 귀를 잡아올리는 것을 느꼈다. 그는 그런 식으로 교실을 가로질러 자신의 자리로 데려가졌고 교실 전체의 웃음소리 속에서 자리로 돌아갔다. 선생님은 톰을 몇 초 동안 위협적으로 내려다보더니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자신의 자리로 돌아갔다. 톰의 귀는 얼얼했지만 그의 마음은 기쁨으로 가득 차 있었다. 학교가 조용해지자 톰은 진지하게 공부하려고 노력했지만 그의 마음속 혼란이 너무 커서 집중할 수 없었다. 차례가 되어 읽기 수업에 들어갔을 때 그는 엉망진창으로 해버렸다. 이어서 지리 수업에 들어갔는데 호수를 산으로, 산을 강으로, 강을 대륙으로 바꾸며 다시 혼돈을 만들어냈다. 그런 다음 철자 수업에 들어갔는데 아주 간단한 단어들조차도 틀려 결국 맨 마지막 자리로 밀려나게 되었다. 그는 몇 달 동안 자랑스럽게 달고 다녔던 주석 메달을 반납해야 했다.